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동네 동전마켓, 지난번에는 십 원 동전이 사라진다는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고요. 오늘은 대박나는 희귀동전 팔기라는 영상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래된 동전을 팔고 싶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감을 잡기란 어려운 일이지만 걱정할 것 없습니다. 동전 수집가를 위한 이해하기 쉬운 지침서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 지침서는 당신이 동전을 가장 좋은 가격에 팔 수 있도록 도와주며 동전의 값을 매기는 방법부터 시작해서 구매자를 찾고 판매를 시작하기까지의 모든 과정을 도와줄 것입니다. 아래 단계를 확인해 봅시다. 동전의 값을 매기기 위해서는 첫째, 동전을 자세히 알아봅니다. 동전을 팔기 전에 자신이 어떤 종류의 동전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야 하는데, 먼저 동전의 단위를 찾는 다음 날짜와 조폐수 각인을 적어 놓습니다. 이 정보를 동전 위 어딘가에 있는데 이 정보를 찾아 온라인에 검색해 어떤 동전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냅니다. 동전 상인이나 수집가도 당신을 도울 수 있으며 동전을 직접 주고받을 수 없을 경우 다음 안내를 따르도록 합니다. 동전의 양면에 선명한 사진을 찍어 동전 수집가들이 있는 온라인 그룹으로 사진을 보내면 됩니다. 두 번째, 동전의 상태를 확인하는 것은 동전의 상태가 그 가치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동전의 양면을 다시 한번 확인했을 때 더럽거나 기스가 있는 것처럼 보이고 손상 정도가 심각할수록 동전의 가치는 무한정 떨어집니다. 동전이 생산될 때 각인 오류가 없는지도 확인해 보는데 이 경우 에러 동전으로 동전의 가치가 몇백 배 이상 상승하기 때문입니다. 동전의 상태에 따라 칠십 점 만점의 점수로 다음과 같이 평가됩니다. 공이 볼품없음. 칠십 점이 아주 좋음입니다. 좋음이나 육 점짜리 동전은 매우 다른 것이고 품질 좋음이나 십이 점에서 십오 점짜리 동전은 보통 수준으로 다른 동전을 가리킵니다. 동전의 때를 제거하는 것은 절대 금물. 동전은 역사적인 인공유물이며 수집가들은 있는 그대로의 것을 절대적으로 선호합니다. 동전을 깨끗이 하는 과정에서 동전이 더 손상을 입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동전의 가치를 알아봅니다. 어떤 종류의 동전을 가지고 있는지 알면 어느 정도의 가치가 있는지 예상할 수 있는데 동전의 현 시세 가치를 정리해 놓은 여러 온라인 사이트를 참고하면 됩니다. 네 번째, 세계의 동전의 가치를 알아보려면 이베이 사이트를 예의주시합니다. 최근 매매를 검색하는 과정에서 동전의 가치에 관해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는데 당신이 가진 동전과 비슷한 종류를 검색해보고 다른 사람들이 해당 동전을 얼마에 매입하는지 어렴풋이 알아낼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영어 설명서를 복사하여 구글의 번역기에 붙어서 영어를 한글로 번역하면 상세한 정보를 검색할 수 있으며 가끔씩 대한민국의 동전들도 올라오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동전 더미의 가치를 알아보고 싶을 때는 감정인을 찾아갑니다. 가치가 있는 동전이나 많은 양의 동전을 팔 때는 감정인이 꼭 필요한데요. 현지 전화번호부나 온라인 검색으로 믿을 만한 동전 감정인이나 상인을 찾아냅니다. 그들은 동전을 하나하나 분석하고 그들의 진위 여부를 확인하고 어느 정도 가치가 있는지 알려줄 것입니다. 여섯 번째, 등급에 따라 동전을 분류합니다. 다양한 종류의 동전들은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구매자들이 있는데요. 다양한 동전들은 한꺼번에 팔 때는 값어치에 따라 급을 매기도록 하고 고급, 중급, 그리고 하급으로 나눕니다. 어떤 식으로 분류할지는 당신에게 달렸지만 가장 쉬운 방법은 도매가에 따라 분류하는 것으로 다름의 정도, 금속의 종류 또는 동전이 주재된 곳의 장소에 따라 동전을 분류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구매자 찾기로 첫 번째, 이름 있는 주화 취급소를 찾아가는데요. 동전을 팔 때는 가장 먼저 지역의 주화 취급소를 찾아가 보도록 합니다. 이곳에서는 하급에서 중급 정도 되는 동전들을 팔게 될 것인데 취급소를 찾아가게 되면 이들이 소유한 동전을 살펴봅니다. 만약 그들의 동전이 당신이 팔려는 것과 같은 종류의 금속으로 만들어졌거나 비슷한 품질이라면 괜찮은 값에 동전을 판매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대부분의 상인들은 희귀한 종류의 동전들도 취급하지만 이런 동전들은 옥션이나 개인 수집가들에게 더 좋은 값에 팔립니다. 주화 취급소 사람들은 장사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익을 남기기 위해 도매가보다 덜 쳐줄 것인데요. 이런 상인들에게 당신의 동전을 평가하게 두는 편이 좋지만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도 예의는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두 번째, 반드시 발품을 팔며 동전쇼에 다녀봅니다. 이곳에 많은 구매자와 판매자를 만나게 해주는데요. 당신이 가진 동전과 비슷한 종류를 취급하는 사람들을 찾아봅니다. 괜찮은 가격들을 제안하되 꼭 팔아야 한다는 부담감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동전쇼에서 매번 괜찮은 값에 거래가 이루어지기는 힘들지만 믿을 만한 상인들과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줄 사람들을 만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온라인 동전 상인들을 찾아봅니다. 집에서 동전을 가장 빠른 속도로 팔 수 있게 도움을 받을 수도 있는데요. 일반 또는 희귀동전 모두를 팔 사이트를 찾을 수는 없지만 상인들에 집중합니다. 금화처럼 희귀한 동전을 취급하는 상인은 몇만 원 이하 동전에도 흥미는 없을 것입니다. 더 많은 관심을 끌고 합당한 가격을 받을 수 있도록 좋은 사진을 찍어야 하는데요. 조폐수 각인과 문자가 잘 보일 수 있도록 밝은 곳에서 작업을 합니다. 네 번째, 옥션에서 동전을 게시해봅니다. 동전 옥션은 온라인과 오프라인 모두에서 진행되는데요. 다양한 크기와 여러 지역, 지방, 그리고 여러 국가의 동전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당신이 가진 동화나 은화와 비슷한 종류를 취급하는 옥션을 찾아보는데, 옥션은 예측 불가능하기 때문에 예상보다 적은 혹은 상상도 못할 만큼 엄청난 값에 판매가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옥션은 최후로 정해진 가격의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를 구매자와 판매자 모두에게 요구하는데요. 옥션으로 동전 매매를 할 때는 이 요금을 염두에 두고 이익을 계산해야 하며, 하동양행, 수집뱅크 코리아와 같은 옥션 사이트도 나쁘지 않지만 반드시 사기를 조심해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합니다. 다음은 동전 판매하기입니다. 첫째, 정확한 분석을 하는 구매자들을 선택해야 하는데요. 비양심적인 구매자들은 더 나은 거래를 하기 위해 적은 가격을 제안하고는 합니다. 가능하면 동전을 분석하는 동안 상대방을 잘 지켜보도록 하는데요. 그들은 모든 동전을 하나씩 분석해야 합니다. 동전을 주의 깊게 살펴보지도 않고 균일가를 제안하는 사람은 피하도록 합시다. 즉시 동전을 팔도록 유도하는 사람도 거부하고 긍정적인 평가를 받는 상인들과 잘 알려진 화폐협회에서 신임받는 상인들을 찾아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둘째, 다양한 구매자들에게 동전 분석을 받아봅니다. 최대한의 정보를 얻기 위해서 이리저리 돌아다녀 보는데 다양한 상인들이 동전을 분석하고 매매가를 제안하도록 합니다. 그들 모두에게 고려해보고 나중에 다시 오겠다 하고 그 후에 팔 준비가 되면 거래에 적합한 상인을 고릅니다. 수집한 동전들은 한꺼번에 팔아버립니다. 매우 넉넉한 양의 동전을 팔 때는 일괄 거래를 하는 편이 낫고요. 많은 상인들은 겨우 몇 개의 동전에만 관심을 가질 것입니다. 높은 가치를 가진 동전들만 고르고 팔기 어렵고 가치가 덜 나가는 동전들은 구매하지 않을 것인데 전체 동전에 해당하는 총 금액을 정하고 그 가격에 한해서 거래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동전을 보관할 때는 동전 홀더에 동전을 보관합니다. 동전 홀더는 동전의 손상을 최소화하고 동전을 가장 최상의 상태로 유지하도록 도와주며 구매자들의 시선을 끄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동전 홀더는 시중에서 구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유튜브 설명란이나 댓글에 들어가시면 쿠팡에서 판매하는 제품에 링크하시면 구매하실 수도 있고, 온라인 사용이 힘드시면 공일공 팔이구팔 칠공오이로 메시지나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편 동전을 깨끗하게 하려는 시도는 오히려 손상의 위험이 될 수 있으며 가치를 결정적으로 떨어뜨리는데요. 구매자들은 원래 상태 그대로를 선호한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구독자 여러분, 대박나는 희귀동전 팔기 잘 시청하셨나요? 우리동네 동전마켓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동전수집과 관리, 착한 경매장터에 관하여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내 영상을 클릭하시면 착한 경매장터 안내와 동전홀드 사용법과 구매 방법 등에 관한 영상이 있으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